달수빈이라고 정확히 하는 게 낫죠? 뭐 수빈 씨라고 하는 것보다 달수빈으로.
저 미녀 수빈. 하지만 난 올라가 헤엄쳐 내.
자, 미녀 수빈 씨 컴백 축하드립니다. 이번에 사연있는 노래 <clears throat> 주인공은 달수빈 씨인데, 수빈 씨도 여태까지 살면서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곡이 있습니까?
네. 상당히 많은데 제가 지금 생각나는 노래가 딱 한 곡이 있는데요. 제가 워낙 키가 좀 크다 보니까 다이빙 갔다 와서 이제 돌아오는 귀국하는 길에 이제 비행기가 좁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속으로 하, 이렇게까지 <laughs> 살아야 되나. 제 나름 다이빙은 뭔가 저에게 뭔가 유일한 출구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제가 살 수 있는 저만의 방법이었는데, 아, 근데 그 방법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힘들어야 되나 막 생각을 하던 찰나에 그 승무원이 이제 내릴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이런 멘트가 나오고 나서 이 음악이 딱 나오는 거예요. 바로 차오창샹더 샤띠엔. 정확히 안 틀리고 했어. 이 노래를 제가 듣자마자 어? 뭐지? 하고 바로 그 음악 검색 그걸 검색을 해봤더니 이 차오창샹더 다 뭔가 예뻐 보이게 만드는 음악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막 힘들었던 마음가짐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줬던 음악이라 저에게는 좀 사연 있는 음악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혹시 부르실 수 있나요?
따라다라다라다라 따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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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라.
DIVE 어떤 곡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, 저의 신곡 DIVE는요. 끊임없는 좌절감에 포기하고 내려놓으려는 모습을 입수하는 장면을 비유한 콰이어 장르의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 힘내세요.
가장 야심찬 대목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?
네, 혼자 부르는 느낌보다는 다 같이 어우러져서 부르는 느낌을 주고 싶은 부분을 제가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one, 아, two 이거 해주셔야죠.
아, one, 아, two.
<laughs> I wanna live. I gotta be strong. I'm gonna pray for you so hard.
두 번째로 야심찬 대목도 한번 들려주실래요?
두 번째로 아시죠, 제목? 아, 그러면은 제가 후렴구를 제대로 한번 불러드릴게요. Want to dive.
숨을 깊게 내뱉어 끝이 없는 잠수 속 손을 뻗었을 때 아무도 없었어. 하지만 난 올라가 헤엄쳐 내게 소리쳐 사라지고 싶었지만 사라지고 있었어.
마지막으로 오래 기다려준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 전해주세요.
네, 우리 달링 여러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을 거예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저를 기다려주시고 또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 만큼 혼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럴 때일수록 이 노래 들으면서 아, 혼자가 아니구나, 우리 다 같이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단무지였습니다.